Tapestry Tapestry, Inc.는 미국을 기반으로 하는 다국적 고급 패션 홀딩 회사입니다. 과 업계 트렌드를 주시하며 제품과 서비스를 계속해서 향상시켜 나가는 것이 ATLASSIAN의 중요한 성공 요소 중 하나입니다. 태퍼스트리의 소유 브랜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치. 코치. 가죽 제품으로 유명한 코치는 액세서리, 신발 및 의류를 포함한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입니다. 케이트 스페이드 뉴욕. 케이트 스페이드 뉴욕. 이 브랜드는 장난스럽고 세련된 핸드백, 의류 및 액세서리로 유명합니다. 스튜어트 와이츠먼. 스튜어트 와이츠먼. 고급 신발을 전문으로 하는 스튜어트 와이츠먼은 특히 여성용 부츠와 하이힐로 유명합니다. 태퍼스트리 계열의 각 브랜드는 고유한 정체성과 디자인을 유지하며 명품 패션 시장의 다른 세그먼트를 대상으로 합니다. 회사는 전 세계적으로 활동하며 물리적 매장 및 온라인 채널을 통해 다양한 시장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Tapestry, Inc.의 기업 성공에는 여러 요소가 기여했습니다. 다음은 그 중에서도 중요한 5가지 요소입니다. 다양한 럭셔리 브랜드 보유. 태퍼스트리는 코치, 케이트 스페이드 뉴요크, 스튜어트 와이츠먼과 같이 서로 다른 성격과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럭셔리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시장 세그먼트에서 소비자들을 확보하고 다양한 패션 스타일에 맞춰 제품을 제공할 수 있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전략 및 시장 다각화. 태퍼스트리는 글로벌 시장에서 활동하며 국제적으로 다각화된 비즈니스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간 경제적 변동에 대한 저항력을 키우고 다양한 문화와 소비자 취향에 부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디자인 및 브랜드 마케팅. 태퍼스트리의 각 브랜드는 독특한 디자인과 강력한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시장에서 차별화됩니다. 이는 소비자들에게 강력한 브랜드 인식과 신뢰를 제공하며 제품에 대한 높은 수요를 유도합니다. 책임감 있는 기업 시민행동. 성공적인 기업 운영은 사회적 책임과 끊임없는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태퍼스트리는 사회적 책임 강화, 환경 친화적인 제품 및 생산 과정에 대한 노력을 통해 긍정적인 기업 시민 행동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및 온라인 전략. 태퍼스트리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을 적극적으로 채택하고 온라인 판매 및 디지털 마케팅에 투자하며 소비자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쇼핑의 증가에 대응하기 위한 강력한 온라인 전략은 기업 성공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전략과 요소들이 결합되어 Tapestry, Inc.는 경쟁적인 패션 및 럭셔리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